자, 오늘은 포켓몬카드 제가 가지고 있는 하이퍼레어 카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특일도 HR로 하이퍼레어라고 부르기도 하던데 그 특일은 뺐습니다. 그냥 알록달록한 하이퍼레어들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라오라 GX, 가디안 GX. 문양들이 참 멋있습니다. 비밀의 샘 특성. 마이맨 GX. HP가 150밖에 안 되네요. 문양들이 참 멋있는 것 같아요. 펄베리어. 네크로즈마 GX. 네크로즈마는 다 멋있는 것 같아요. 특성이 빛의 끝이랍니다. 디아루가 GX. 디아루가도 멋지죠. 알로라 나인테일 GX. 철아구야 GX. 한카리아스 기라티나 GX. 이거는 조금 상태가 안 좋습니다. 이래 쫙 접히고. <laughs> 지가르데 GX. 지가르데도 참 멋있는 것 같아요. 자, 일격 우라오스 VMAX. 일격 우라오스는 그 앞에 거 GX 하이퍼레어랑 또 VMAX 하이퍼레어는 또 좀 틀립니다. 빛 반사되는 게 보면. 근데 이 VMAX 하이퍼레어가 훨씬 멋있긴 하더라고요. 아모까오 VMAX. 거다이맥스죠. 거다이맥스. 아모까오도 멋있습니다. 마이핑 VMAX. 조금 옆쪽에 좀 쫙 금이 갔죠. 자, 서포터도 이제 카드입니다. 코르니의 기합.
피아나의 결의. 마지막입니다. 니아. 니아도 멋있죠. 보통 하이퍼레어가 일반 포켓몬은 조금 더 비싸잖아요. 근데 서포트 카드는 하이퍼레어가 조금 더 싸더라고요. 좀 신기한 그런 현상이 좀 나타나죠. 저도. 그래서 SR이 조금 더 비싸고 하이퍼레어가 더 싸고, 그래서 하이퍼레어를 좀 많이 모아볼까 싶습니다. 그렇게 부담이 없으니까. <laughs> 요즘에 이벤트 참여하시는 거 보니까 첫 번째 이벤트와 비슷하게 엄청나게 사람들 많이 와주시고, 지금 뭐 보니까 거의 한 200명 가까이 되더라고요, 신청하신 분이. 와, 근데 선물을 6개만 드려도 되나 하는 생각도 가지고 있는데, 어쨌든 너무 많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 이제 1000명 되면 좀 화끈하게 이벤트 한 30명 이렇게 뽑아가지고 할 거니까, 1000명이 근데 올라나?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하이퍼레어 알아봤습니다. 끝!